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시월 이십육일 속회공과 스가랴서 삼 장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스가랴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배경 이야기를 살펴보면 음, 바벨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어, 페르시아의 일대 황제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원하는 자들은 고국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던 약한 노예들을 포함한 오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가족과 그리고 가축과 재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귀환 세대를 이끌었던 사람은 스룹바벨과 총독 스룹바벨과 제사장 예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오만 명의 사람들이 그 먼 거리를 걸어와서 성전 하나 짓겠다는 사명 붙잡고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에 이 년 이 개월 동안은 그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전 터에 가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년 이 개월이 지났을 때 드디어 기초를 놓고 성전 건축이 시작이 됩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울었고 어떤 사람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울었던 사람들은 솔로몬 시대에 그 웅장한 성전을 보았던 그 사람들이 울었고, 기뻐했던 사람들은 어, 성전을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성전 재건하겠다는 그 사명에 굳게 붙잡고 그 먼 거리를 모든 것을 버리고 왔던 그 사람들, 자신들의 사명이 시작되는 그 시점에 너무 기뻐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분위기 좋게 모든 것이 시작이 되었는데 막상 성전 건축이 시작되자 많은 방해자들이 나타납니다. 아, 미리 예루살렘을 주, 어, 어, 주변으로 해서 권력을 잡고 있었던 사마리아 총독이나 여러 주변의 아라비아 총독들, 그런 총독들의 방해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어, 페르시아 왕궁에다가 거짓 조서를 써서 올려 어, 성전 건축을 방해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어려움은 여기 와서 이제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에, 땅이 너무 황폐하다 보니까 농사 짓기가 어려웠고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또 다른 어려움은 어, 성전 짓는 일은 그야말로 노동이죠. 어, 이 노동을 하는데 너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어, 일단은 많은 방해가 있었고 페르시아 제국에서 성전 건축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행정명령도 떨어지게 되고, 또 많은 방해자들이 있고, 그리고 또 고된 노역, 또 경제적 어려움, 이런 것들이 막 겹치면서 어, 이 귀한 세대, 성전 건축을 재건한 이 재건 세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은 때가 아닌가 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들이 먹고 살 궁리를 하게 되고 자녀들 교육, 자신들의 집을 짓는 데 힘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성전 건축은 중단된 지 십육 년의 시간이 흘러가게 됩니다. 이렇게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이 비씨 오백이십일 년경에 하나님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서 이들을 설득하게 됩니다. 어, 학개와 스가랴가 전하는 말씀의 내용은 분량은 다르지만 사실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성전 재건을 하려고 귀환했던 이 세대들이 다시 힘과 용기를 내서 성전 재건 공사를 재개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어, 둘의 내용을 좀 비교해서 살펴보면 학개 스가랴의 권면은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성전 건축을 하고 왔는데 너희들 집을 짓고 있으면 되겠느냐 이렇게 꾸지람하면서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해야 됨을 얘기를 하고, 어, 그리고 그 내용이 구체적이고 굉장히 간결합니다. 그에 비해서 스가랴 선지자는 어, 격려해 줍니다. 위로해 줍니다. 그리고 좀 추상적인 내용을 얘기하면서 멀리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까지 얘기해 주면서, 즉 예배의 회복과 제사의 회복, 그리고 이 땅에 오실 메시아까지 언급을 하면서 다시 일어나 성전 지을 것을 얘기하죠. 왜? 성전이 지어져야지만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음, 그래서 스가랴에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의 모습도 예언되어지고, 특히 오늘 스가랴 삼 장에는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또 잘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권면이 통했죠, 통했습니다. 어, 낙심했던 이들은 다시 힘을 냈고, 어, 그들은 다시 이제 성전 짓기를 위해서 힘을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오백십육 년, 비씨 오백십육 년에 스룹바벨 성전이 다시 공사를 재개한 지 오 년이 지났을 때 완공되게 됩니다. 오백십육 년 준공된 성전을 가리켜서 스룹바벨 성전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말씀 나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하나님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벗기고 무엇을 입히셨으며 머리에 무엇을 씌우셨나요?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먼저 여호수아가 입고 있던 더러운 옷을 벗깁니다. 이 더러운 옷은 우리의 죄의 옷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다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어, 두 번째 입혀준 옷은 아름다운 옷을 입혀줍니다. 즉 우리의 죄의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에게 주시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세마포 옷 같은 그런 정결한 옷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정결한 관을 씌워줍니다.
아, 이와 같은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셔서 우리의 더럽고 더러운 죄를 다 말끔히 어, 씻겨주시고, 즉 어, 옛 사람은 다 벗겨버리고 하나님의 의와 진리로 새로워진, 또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워진 어, 새 사람을 입게 하는, 입히시는 그 어떤 것을 어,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역사를 사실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러운 옷을 벗겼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셨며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우셨다. 자, 이 번 문제. 하나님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을 가리키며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셨으며 무엇을 나게 하겠다고 하셨나요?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예수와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을 예표의 사람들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표의 사람들은 바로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을 얘기하는 것인데, 그 직분이 굉장히 예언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표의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결국은 구약의 제사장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가치는 메시아를 통해서 완전히 드러나게 되죠. 메시아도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메시아를 가리키는 종의 이미지, 이사야서 또는 에스겔서에 보면은 종의 이미지가 나오죠. 그 종을 얘기하는 것이고, 즉 종은 메시아를 얘기하는 것이죠. 싹이 나게 한다는, 예레미야 보면 순이 나게 한다는 표현을 이어진 똑같은 표현입니다. 순에 대한 약속, 종과 순, 즉 싹에 대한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 순이 난다, 싹이 난다는 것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가랴서 삼 장은 이 땅에 속죄의 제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 속죄하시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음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건축되어져야지만 또 성전 중심의 제사장 나라가 재건되어지고 그 제사장 나라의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신다라는 이 복음을 갖고 스가랴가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건 세대들에게 성전 재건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결국 이 이야기를 들은 이 재건 세대들이 다시 용기를 얻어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말씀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더럽고 비천한 죄인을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것은 단지 우리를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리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게 하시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죄사함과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그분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삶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아멘.